아무튼 오늘 홍 신부님 자리에 어, 낯선 분이 앉아 계십니다.
네. 네.
네, 기신부님.
일단 홍 신부님 자리에 지금 제가 앉아 있고요.
<laughs> 네.
어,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.
음.
네. 이 앞에 봐야 되고 양옆에 봐야 되고 오늘 또 뭐 유튜브 뭐 시험 방송한다고 또 유튜브도 봐야 되고 제가 오늘 또 컴퓨터까지 또 새로 갖고 와서 또 컴퓨터 좀 갈았고.
센터에 앉아 있고. 네네. 음. 지금 뭐 거의 뭐, 예, 웬만한 기업
네, 여기 한 거의 기업 수준이에요.
모니터가 다섯 대예요, 희신부님 앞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아, 아, 여러, 여러 개네.
네네. 네.
좋습니다. 오늘 그리고 또 네, 새로운 분이 또 와 계시는데, 네,
네. 네, 홈페이지 금정성당 힐데가르트님. 주보 보고 사연 남깁니다. 파트리치오 신부님 항상 건강하시고 기쁜 나날 가득하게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드려요. 유 신부님 보고 싶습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네, 근데 이 전국의 청취자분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실 것 같아요.
네, 음,
음, 앞에 굉장히 인트로를 <laughs> 어색하게
네, 톤이 조금 낮은 것 같은데, 네.
네, 네, 톤이 낮았는데 아무튼 뭐 자기소개 일단은 하고 시, 들어가야 되겠죠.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카메라 보고 해야 되나요?
네, 아무, 아무데나 보고 네.
아, 아니야. 아, 우리 안 봐도 돼. 우리는, 우리는 여기 아니야. 우리 티비 아니야.
알겠습니다.
어.
<laughs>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부산 반송성당의 보좌 신부로 있는 류창훈 파트리치오 신부입니다. 홍 신부님께 언제 한번 불러주십시오 했는데 오늘 이렇게 영광스럽게도 불러주셨습니다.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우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류창훈 신부님이 함께 해주시기로 했는데, 네, 잘 될 수 있을지 자신.
네. 그, 오, 아니 근데 이, 이, 이유가 뭐예요? 지금 홍 신부님이 없고 지금 모르실 어, 사람들도 있을 거니까 본인이 좀 소개 좀 해주시죠.
네네.
왜 나는 지금 홍 신부님을 밀어내고 그 육 년, 예, 육 년 이상 한 홍 신부님을 갑자기 예고 없이 밀어내고 이 자리에 왔는가?
아, 밀어내고.
한번 설명 좀 해주십시오.
어, 그 다음 대본에 있는데.
어, 대본에 있지 그래.
네.
어.
<laughs> 땡겨서 얘기해야 돼요?
아, 네네.
아, 네.
어, 땡겨서 얘기해요.
우리 대본대로 안 해요, 우리.
아, 알겠습니다.
우리 대본대로 안 해도 돼요.
아, 오늘 그 사실은 하여튼 그 신부님께 언제 한번 불러주십시오 했는데 어, 신부님께서 그 어디를 가셔야 된다, 사정이 있다고 해서 어, 뭐 온나 이렇게 하셨어요.
음. 네네.
그래서 저는 그냥 저번처럼 게스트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신부님께서 아예 자리를 비우시고
네.
그쵸.
네, 그 제가 대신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지금 좀 상당히 긴장이 됩니다.
네.
음.
제가 이런 말씀, 이제 홍 신부님 안 계시니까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음.
우리 주, 유 신부님께.
어, 기회는 공정할 것입니다.
<laughs>
과정은 평등할 것입니다. 결과는 정의로울 것입니다.
네.
네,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굴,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뺀다는 말이 있죠.
네, 기회는 평등할 것입니다.
아, 아닙니다. 네.
네, 뭐 하면 되죠 뭐.
음.
뭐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어요. 이제 빈집털이 <laughs> 등등등.
네, 네, 네. 근데 이거 뭐 아까 인트로에서 나왔는데 민트 초코 뭐 하나씩 먹으라고 피디님이 어딨노?
네네. 네네. 네, 그래서 이 민트 초코 피디님이 민트맛 초콜릿을, 초콜릿을 저희한테 한 개씩 다 주셨어요.
네. 와, 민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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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혀있네.
일단 한번 먹어봅시다. 네.
이거 에이에스엠알로 이렇게, 네, 이렇게 까면서 해야 되나요?
에이에스엠알로. 어, 저희도 먹방.
소리, 소리도 들려드려야 되나요?
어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소리?
네 개 다 먹, 이거 다, 다 먹어야 돼요? 전부 다?
음. 어떠십니까? 희신부님 표정이 썩어가고 있어.
아니 그냥 이거 그냥 치약이잖아요, 치약.
저는 그래도 먹으면 것 같아요. 입이 좀 깔끔해지는 것 같아요. 점심에 뭐 드셨어요?
유부초밥요.
유부초밥? 유신부님은 점심 뭐 드셨어요?
아까 박, 박종민 신부님하고
네.
짜장면 먹었습니다.
아, 짜장면. 아, 짜장면 먹고 나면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.
네네. 어, 씹으니까 또 괜찮네요.
음.
처음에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말만 들었지 저도 처음 먹어봤어요.
그러니까요. 약간, 어, 돼지국밥이나 짜장면 같이 좀 느끼한 거 먹은 다음에
아우 씨, 아, 다 못 먹겠다 이거.
그 박하사탕 <laughs> 맛하고 비슷하지 않아요?
아,
<laughs>
아,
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네.
아, 이거 치약 맛을 이거 왜 먹는가 모르겠는데. 아, 저 이거 안 먹거든요. 아, 아, 치약이 다 먹, 다 드셨어요?
전 다 먹었어요.
아껴서 먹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렇다니까. 네.